존경하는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김복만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안시 제일 선거구 국민의힘 홍성현 의원입니다. 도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남다른 열정을 가지고 헌신 노력하시는 김태흠 도지사님과 충남교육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김주철 교육감님을 비롯한 산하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오늘 본 의원은 제삼백사십팔 회 정례를 통하여 도민의 행복을 위한 도정과 교육 행정에 대해 질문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도시건축 디자인 혁신을 통한 지역 브랜드 향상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해외의 선진적인 도시들은 도시 특성과 정체성을 반영하는 상징적인 건축물과 도시공간 디자인을 통해 도시 경쟁력을 증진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대표적인 사례로는 스페인의 빌바오 구겐하임 미술관과 싱가포르의 마리나 베이샌즈가 고유한 건축물로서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빌바오 구겐하임 미술관은 쇠락한 공업도시에서 세계적인 문화관광도시로 변모되었으며 연간 백삼십만 명 이상의 관광객을 유치하는 명실상부한 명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또한 싱가포르 마리나 베이샌즈는 도시계획의 무규제 지역을 도입하여 연간 육십일 퍼센트 이상의 관광객을 유치하고 팔백 건 이상의 국제회의를 유치하는 성과를 달성하였습니다. 이러한 상징적이고 혁신적인 건축물은 창조적 문화 역량의 원동력이 되었으며 도시의 경관을 고품격으로 형성하고 문화예술의 상징으로서 지역 마케팅의 주요 전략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역의 상징적이고 혁신적인 건축물은 지역 특유의 브랜드를 만들고 주민들로 하여금 지역에 대한 정체성과 자긍심을 고취하게 하여 관광과 문화사업 활성화로 인한 지역 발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내포 신도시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 도청 이전이 완료되어 내포 신도시 시대를 출범하였으며 십 년이라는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현재 내포 신도시는 삼만 오천여 명의 인구와 십육 개 단지에 이르는 삼만 육천이백육십삼 세대의 공동주택 그리고 구 개 기업이 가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이후에도 총 십일 개 유치원, 초등학교, 중고등학교의 개원과 충남도서관 개관을 시작으로 충남미술관, 충남예술의 전당의 추진 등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민선 팔 기 들어 칠십일만 삼천 평 규모의 내포 신도시 미래 신산업 국가산업단지 유치를 확정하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했으며 한국자산관리공사와 함께 내포 신도시 내 합동 임대청사 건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고 공공기관 이전 유치를 위해 선제적 정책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내포 신도시는 처음 시작과 비교하여 큰 성장을 이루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양적 성장에 만족하지 않고 도민들에게 문화적 자부심을 고취시킬 수 있는 도시로 질적 성장을 이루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현재 내포 신도시는 지역의 특색이나 상징성 없이 획일적인 건축물들로 우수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는 오로지 효율만을 강조한 결과로 도시에 일조화된 건축물이 우수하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획일적인 건축물은 균일한 도시공간을 양산하며 보편적인 도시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해외 사례들과 마찬가지로 혁신적인 디자인의 건축물과 도시공간은 해당 지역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도민 모두가 즐겁게 이용할 수 있는 건축물은 도민에게 이 지역에 살고 싶게 하는 근거가 되며 문화적 자긍심을 고취시킵니다. 또한 방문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특별한 기억을 선사하는 장소로서 지역의 브랜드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획일적인 경제적 논리에만 의존하는 도시 건축 공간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도민들이 모두 즐길 수 있고 아름다운 건축물과 도시 공간을 조성하여 내포 신도시의 질적이고 문화적인 성장을 촉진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민간 및 공공 건축물과 도시환경에 대한 적극적이고 지속적인 개선이 필요합니다. 내포 신도시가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자리잡기 위해서는 도지사님의 지도 아래에서 혁신적인 도시건축 디자인을 촉진하고 도시 상징성과 차별화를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내포 신도시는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충남도는 저명한 총괄 건축가를 위촉하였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도 그를 원했지만 우리 지역을 택하게 된 것에 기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에 충남도는 이러한 선택에 대해 존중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적절한 예우를 해야 할 것입니다. 이에 대한 도지사님의 견해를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충남도청, 충남교육청 오 급 이상 남녀 공무원 승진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남녀평등은 사회적 가치의 핵심이며 조직 내에서도 이를 지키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도지사님과 교육감님의 고유 권한을 존중하면서도 남녀 직원들 간의 승진에 대한 차별이 없어야 한다는 관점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충남은 과거부터 다른 지역에 비해 양성평등을 잘 실천해 왔으며 남성과 여성의 진출에 있어서도 차별을 없애고 선도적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 공무원들의 비중이 높아져서 앞으로도 이 분야에서의 발전이 잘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먼저 본의원이 충남도에서 받은 직원 구성 자료를 살펴보며 총 이천사백이 명 중 남성 천오백이십육 명, 여성 팔백칠십육 명으로 전체 직원 중 육십삼 점 오 퍼센트가 남성이며 삼십육 점 오 퍼센트가 여성입니다. 남성이 여성보다 육백오십 명이나 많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충남교육청에서 받은 지방공무원 구성자를 살펴보면 총 삼천팔백이십일 명 중 남성 천칠백사십오 명, 여성 이천칠십육 명으로 전체 직원 중 사십오 점 칠 퍼센트가 남성이며 오십사 점 삼 퍼센트가 여성입니다. 여성이 남성보다 삼백삼십일 명이나 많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장학관 이상 직급을 살펴보면 본청 국장급에는 남성 한 명이 있고 여성은 없습니다. 본청 과장급에는 남성 다섯 명과 여성 두 명으로 이루어졌으며 교육지원청 교육장에는 남성 십일 명과 여성 세 명이 있습니다. 본청 팀장에는 남성 십칠 명과 여성 오 명, 교육지원청 국장급에는 남성은 없고 여성 한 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교육지원청 과장급은 남성 십사 명과 여성 여섯 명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장학관 이상 남성 사십팔 명이 전체의 칠십삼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여성은 십칠 명으로 이십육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충남도청은 오 급 이상 직원 중 남성이 전체의 팔십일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여성은 십칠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반면 충남교육청은 지방공무원 오 급 이상 직원 중 남성이 칠십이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여성은 이십칠 점 칠 퍼센트를, 장학관 이상 직원 중 남성이 칠십삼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여성은 이십육 점 이 퍼센트입니다. 충남도청에는 오 급 이상 여성이 남성에 비해 이십 퍼센트 미만이고 충남교육청에서도 여성 비율은 삼십 퍼센트를 넘지 않습니다. 이러한 경향은 승진에서의 불균형을 나타납니다. 따라서 조직은 여성과 남성 모두가 성장하게 발전할 수 있는 기회와 환경을 제공하여 증진에 대한 양성평등을 실현하여 평등한 대우와 기회를 보장하는 조직 문화를 만들어 나가야 한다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 도지사님과 교육감님의 견해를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유보통합에 따른 유아교육과 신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출산율이 낮아 일 위를 기록하고 있어 아이를 국가의 소중한 재산으로 인식하고 생애 초기부터 고품질의 교육과 돌봄 서비스를 제공해야 합니다. 그러나 현재 유치원과 어린이집이 분리 운영되고 있어 이를 통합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교육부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에 유아교육 통합 추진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충남교육청에서도 이에 따라 시월에 추진계획을 수립하고 유보통합 추진단을 구성했습니다. 이 추진단은 총 삼십팔 명으로 구성되었으며 단장으로는 부교육감 및 행정부지사, 부단장으로는 교육국장 및 복지보건국장이 임명되었습니다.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운영 방식과 교서, 교사 자격의 차이로 통합이 어려웠으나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충남 지역의 유치원은 총 사백구십 개 원이 운영되고 있으며 이들에게는 천오백이십삼 개 학급에 이만 이천백팔십삼 명이 아이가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교직원은 총 이천칠백삼십이 명입니다. 또한 어린이집은 총 천사백십구 개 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기준으로 영유아는 사만 육천오백육십칠 명이며 교직원은 만 삼천사백삼십 명입니다. 유치원의 규모로 보면 충남 지역은 전국에서 칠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 근무하는 관계자들과 부모님들은 유보통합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보통합으로 인해 유아교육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지고 부모의 교육비 부담이 감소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울교육청은 유아교과를 신설하여 세 팀에 이십삼 명 유아교육 인력을 배치하였고 경기교육청도 유아교육과를 오 팀에 이십칠 명의 교육 인력을 배치하였습니다. 현재 충남교육청은 교육과정과의 유아교육팀과 유보통합 티에프팀 두 팀 총 십사 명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유보통합이 본격적으로 실시될 경우 유아교육팀에서는 업무 부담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충남교육청은 이천이십사 년에 조직을 개편하여 유아교육과를 신설하고 과장 한 명과 추가 인력을 보충하여 직원들이 행복하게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유아교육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이에 따라 충남 지역을 포함한 여러 지역에서 유아교육에 대한 통합적인 관리체계를 구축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아교육에 대한 종합적인 시스템 구축을 통해 양질의 유아교육 서비스를 모든 아이들에게 보다 보편적으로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교육감님께서는 이, 이러한 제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농어촌 읍면지역 소규모 학교 통폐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농어촌 소규모 학교 문제는 지역의 지속적인 인구 감소와 출산율이 하락으로 인해 심각한 상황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이 요청한 충남교육청 자료에 의하면 충남 지역 내에는 삼십 명 이하 소규모 학교가 초등학교 육십삼 개, 중학교 스물세 개, 고등학교 한 개, 팔십칠 개가 확인되었습니다. 이 중 학생과 교직원의 인원에 큰 차이가 나지 않는 학교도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현재 이러한 문제점을 감안하여 농어촌 지역의 학교 통폐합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현재 교육부와 충남교육청은 학교 분교 통폐합과 학교 신설 대체 이전비를 삼십억부터 구십삼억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인근에 통폐합할 수 있는 학교가 없거나 도서지역 등 통학이 매우 어려운 경우가 아니라면 소규모 학교의 적극적인 통폐합을 고려하는 것이 오히려 학생들이 학습권을 보장하는 방법이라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소규모 학교를 문제를 좀 더 현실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괄적인 통폐합은 적절하지 않으나 읍면 지역에 세 개부터 다섯 개 학교가 존재하는 삼십 명 이하 학교에 대해서는 주민들이 동의를 얻은 후 과감하게 통폐합을 추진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들을 위한 조치입니다. 소규모 학교에서는 아이들이 의사소통, 공동체 활동 등 교육과정에서 요구되는 핵심 역량을 충분히 기를 수 없습니다. 학교의 본래 목적을 고려하여 학교 구성원 각자가 직면한 다양한 문제를 함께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결국 적절한 해결책을 찾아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도정교육행정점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